안녕하세요. 명절에 먹기 위해서 단 일 킬로그램라도 빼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상큼한 루틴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곧 있으면 설이잖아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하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 먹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털어야죠. 그쵸? 털어야지. 이렇게 딱 털어야지. 그래서 오 일도 안 남은 시간에 육수 폭발할 수 있는, 어, 숙제. 이걸 해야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깔끔하게 딱 일 킬로그램만 빼고 명절에 먹고 그리고 다시 회계 운동으로 또 털어버리는 거예요. 아셨죠? 사실 일 킬로그램 껌이잖아요. 맞죠? 그렇다면 어떤 루틴인지 지금 한번 보시죠.
이 서킷의 룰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일 세트시고요. 이 세트를 총 삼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준비되셨죠? 시작할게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뛰지 말고 그냥 스쿼트. 숙련자는 저랑 똑같이 실시하시고 힙이 무릎 살짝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극한 초보자는 벤치를 놓고 벤치 높이까지만 점핑 스쿼트 하세요. 레그 프레스는 빈바로 하셔도 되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무게를 채우시고 무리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포인트.
무게를 받을 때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무릎과 엄지발가락이 동일선상에 오도록 실시. lat pulldown 할 때 팔로만 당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동작을 할 때 견갑골과 승모근을 허리로 꽂아준다는 느낌으로다가 당기세요. 케틀벨 스윙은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해줘야 돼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오뚜기 마냥 실행해보세요. 템포가 중요합니다. 숄더 프레스는 덤벨 안쪽 머리가 일직선으로 움직이도록 해보시고 엄지검지의 힘을 더 꽉 쥐고 프레스를 해보세요. 자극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질 거예요. 버피도 이십오 개씩 실시합니다. 힘들지만 끝까지 힘내세요. 다리를 멀리 보냈다가 가슴 높이까지 갖고 오셔야 돼요. 싯업은 싯업 벤치가 있다면 벤치에서 하시고 없으시면 바닥에 매트 깔고 하셔도 돼요. Bicycle 역시 크게 크게 동작하시고 간결하게 하세요. 데드는 빈바로 하셔도 충분해요. 정자세로 하려고 노력하시고 등을 꽉꽉 접어주는 데드로 실행해보세요. 삼십 개 실시!
힙 브릿지는 힙의 모양을 만들어주는데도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힙을 들어 올릴 때 허리를 너무 꺾지 않고 조여주는 게 포인트고요. 조여줄 때 일 초 정도 홀딩을 깊게 해주면 볼륨이 훨씬 더 살아난다는 사실! 암워킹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푸시업까지 하라니. 하지만 삼두를 쓸 수 있으니 전신 구석구석 빠짐없이 쓸 수 있게 오늘 아주 지대로 한번 털어보세요. 푸시업 할 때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지 않게 겨드랑이 꽉 잡고 일어나세요. 화이팅!